안녕하십니까. 다문화복음방송 대표 김덕겸 목사입니다. 현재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숫자가 이백삼십만 명을 넘어섰고요. 또 날이 가면 갈수록 그 숫자가 더한다고 합니다. 복음적 관점에서 볼 때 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에 보내신 소중한 영혼들입니다. 우리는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든지 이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. 현재 국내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자국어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방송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천팔 년 이월에 우리 다문화 복음 방송을 개국을 했는데요. 이 다문화 복음 방송은 국내 거주 외국인들이 자국의 언어로 복음을 듣고 볼 수 있는 티비와 라디오를 통해서 보고 들을 수 있는 그런 방송입니다. 현재 한국어를 포함해서 십삼 개 국어로 방송을 송출하고 있고요. 세 가지 매체입니다. 어플, 그리고 인터넷망, 유튜브망을 통해서 방송을 매일 송출하고 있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외국인들에게 우리 다문화 복음 방송을 소개해 주는 것만도 사실은 복음에 동참하는 것이 됩니다. 어, 웹사이트는 주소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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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엠지비씨 점 티비를 여러분 알려주시면 좋고요. 또 앱은 티스토어나 또 애플스토어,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창에 다문화복음 방송을 입력하시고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유튜브망은 유튜브 검색란에 다문화복음 방송을 입력하시면 그곳에서도 우리 다문화복음 방송에 송출하는 복음을 또는 찬송을 보고 들을 수 있게 됩니다. 아, 부탁하기는 이 방송을 보신 여러분께서 어, 유튜브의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김덕겸 목사였습니다.